안녕하세요. 네, 제가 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목소리가 굉장히 커져가지고요. 예전에 비해 자, 여기 앉아 계시는 어, 여러 선생님들도 아마 목소리가 커지실 텐데요. 자, 지금부터 우리 늘 매번 한 번씩은, 일주일에 한 번씩은 만나지만 그래도 정식적으로 눈을 마주치고 인사한 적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옆에 사람 약간 몸을 이렇게 틀어주시고요. 옆에 분한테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자, 저희는 원래 첫 만남은 그렇죠. 이렇게 눈을 자, 여러 번 보신 분들은요, 그냥 눈을 똑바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시작. 안녕하세요. 한쪽만 보면 안 되시겠죠? 약간 틀어서, 약간 틀어서, 약간 틀어주세요. 이쪽, 이쪽, 이쪽. 시작. 안녕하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는 괜히 오래, 그러니까 처음 만났지만 손을 이렇게 잡고 하는 게 코로나 이후는 참 안 돼요. 그래서 손을 잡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아유, 언제 이, 지금 다른 남자의 어깨를 한번 만져보겠어요. 아유, 어떡해요. 이쪽 뒤에 분은 다 여자만 계시네요. 자, 어깨를 툭툭 치면서 다 더욱 반갑습니다. 아니, 안아주면서 시 반갑습니다. 근데 아까 한수, 한숙희 코치님께서 말씀하신 것도 어? 시작! 아. 옆에를 보셔야 돼요. 자, 시작! 아, 시작! 아, 시작! 아, 시작! 아. 자, 그렇게 끝나시면서 손 마주칠게요. 자, 지금부터 우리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어! 자, 옆 사람한테 한번 인사 한번 해보시겠어요? 하나, 둘, 아, 시작! 아, 시작! 아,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만났군요. 다시는 못 만나려 생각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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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만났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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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빵! 자, 무릎 네 번. 하나, 둘, 셋, 넷. 앞에 네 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만났군요. 다시는 못 만나라 생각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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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앞에 사람 두 번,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앞에 사람 두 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 한 번. 하나, 둘, 셋, 넷. 안녕하세요. 또 만났군요. 다시는 못 만나라 생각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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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만, 다시 한번 잉크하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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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또 만났군요. 다시는 못 만나라 생각했는데. 자, 마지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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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이야. 하나, 둘, 이야. 자, 요렇게 하다 보면요. 어깨도 만졌죠. 상대방한테 어떻게 해요? 잉크도 한번 하셨죠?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번 자, 가슴을 활짝 열고 숨 한번 쉴게요. 아, 왜요? 남자랑 바꿔드려요? <laughs> 자, 자, 크게 가슴 열고. 아이고, 좋습니다. 아이고, 좋습니다. 박수 세 번 시작! 하나, 둘, 셋. 자, 우리는 여기가 대표적으로 참만남이죠? 박수 세 번 한 다음에 참만남! 이렇게 하겠습니다. 박수 세 번 시작! 하나, 둘, 셋! 참만남! 어이구, 좋습니다. 이렇게 단합이 잘 될지 몰랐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안녕하세요 인사도 하다 보니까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아주 좋아요.
어머, 목소리가 작으신 거 보니까 좋지가 않은가 봐요. 그럼 이 앞에 사람 보고 다시 한번 잉크하겠습니다. 얼마나 좋은지. 자, 다시 한번 아, 아. 네, 다시 한번 저를 보는 게 아니라 옆에 시작. 아, 시작. 아. 자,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그렇지요. 목소리가 쩡쩡 여기 바깥에까지 나가야 오, 여기가 뭐 하는데 이렇게 알 수 있죠. 그러면 자, 우리가 좋 시작. 아주 좋아. 목소리가 작습니다. 자, 떡 맛있게 드셨죠? 네. 자, 다시 한번 시작. 아이 좋아. 시작. 아이 좋아. 시작. 아이 좋아. 저를 너무 사랑하시는 거 너무 감사한데요. 앞에 사람 한 번만 봐주세요. 자, 한 번 더 시작. 아이 좋아. 시작. 아이 좋아. 시작. 아이 좋아. 이렇게 상대방을 좋다 보면요. 참 만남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잖아요. 모든 게 다 반짝반짝 빛난대. 그래서 여기 또 한번 손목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잠깐 중요한 부분만 얘기할게요. 자, 다리 한쪽을 떨어야 돼요.
그 다음에 잉크 한번 해야 돼요. 근데 오늘 잉크랑, 자, 잉크하는 이유가 뭘까요? 안면 근육 운동이에요. 그 다음에 입을 잉크하는 방향에 같이 이렇게 해야 돼요. 자, 그러면서 앙 시작. 아. 자, 옆 사람을 보는 순간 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자, 네, 자연스럽게 다시 한번 네 번씩 할게요. 자, 다리 떨어요. 자, 잉크예요. 자, 입 올라가요. 입. 시작. 아, 시작. 아, 시작. 아, 시작. 아, 반대발. 한쪽 발만 하면 좀, 좀 그렇잖아요. 그러면 반대로 봐요. 꼭 좋아하시는 분만 하시면 안 돼요. 자, 다리 한번 떨겠습니다. 자, 잉크 시작. 아, 시작. 아, 시작. 아, 한 번 더. 아. 자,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을 자, 양손에 딱 잡고요. 우리 함께 가자고 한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중간에 하다가 틀리면 기분이 너무 좋아서 틀리는 거니까 이해해주세요. 가! 어허! 하나, 둘, 셋, 아이 좋아, 시작! 아이 좋아, 시작! 아이 좋아. 한 번 더! 아이 좋아. 한 번 더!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 내리마. 반짝반짝! 어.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어. 예쁜 내님 아이 좋아라. 자, 옆에 보고 하겠습니다. 하, 시작. 하, 시작. 하, 시작. 하, 한 번 더. 하, 시작. 하, 아이 좋아라. 시작. 아, 한 번 더. 아, 반대발. 아, 시, 아, 한 번 더. 아, 한 번 더. 아, 손.
놓지 말아요. 또 갈라주세요.
반짝.
아이 좋아라 예쁜 내님아.
자, 박수 칠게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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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나, 둘, 아이 좋아, 시작. 아이 좋아, 시작. 아이 좋아. 한 번 더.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예쁜 내님 아이 좋아라.
자, 하 하겠습니다. 하, 하, 시작. 하, 시작. 하, 시작. 하, 가자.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자, 다리 떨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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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아, 아, 시작. 아, 아, 한 번 더.
내가 왔어.
아, 손.
마땅히 손 놓지 말아요. 꼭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예쁜 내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셋, 넷. 아, 시작. 아, 시작. 아, 시작. 아, 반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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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상에 내가 왔어. 마땅히 손 놓지 말아요. 꼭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예쁜 내
하나, 둘, 아이 좋아, 시작. 아이 좋아. 가지고요. 아무래도 지금 자 대대손손 아무래도 그 중에서 대통령이 나오지 않을까 <laughs> 기대가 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하나 게임을 할 건데요. 자, 지금 예전에는 대한독립 그러면 뭐라 그랬어요? 만세.
만세.
근데 지금은 대한민국이에요. 대한민국! 만세! 제일 이 중에서 젊으신 것 같은데 손을 그 정도밖에 못 들어요. <laughs> 자, 번쩍 드셔야 돼요. 왜냐면 어깨 결림도 예방. 자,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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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제가 다리 그러면 다리 한쪽을 들 거예요. 다리! 아유, 그 정도밖에. 제 치마 입에 다리를 번쩍 드셔야죠. 죄송해요. 타겟이 여기네요, 오늘. 자, 다리! 자, 그렇죠. 다리 그러면 제가 다리를 여러 번 얘기하는데 한쪽만 들면 자, 다리가 나중에 걸을 때 쩔뚝거려요. 그죠? 그러면 양쪽으로 들어야 되겠죠? 네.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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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젊으셔서 제가 타겟으로 하시니까 조금만 이해해주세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반대로 할 건데요. 제가 만세! 그러면 여기 선생님들은 뭐라고 하실까요?
다리.
다리. 다리, 그렇죠. 그런데 입만 하는 게 아니라 다리도 같이 움직이셔야 돼요. 만세! 다리! 아유, 한스키 그 선생님 크게 하셔야죠. 아이고, 안 보여요. 자, 갈게요. 만세! 다리! 그렇죠. 마음에 들어? 강부선 선생님, 저기 홍보 이사님 소리가 너무 작습니다. 자, 만세! 다리! 다리! 만세! 백세현님, 저 박사님 너무 늦으시는데요. 자, 우리는 몇 살?
스무 살.
그렇죠. 스무 살이면 피가 끓어요, 안 끓어요?
끓어요.
그러니까 빨리 해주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준비하시네요, 또.
만세! 다리! 만세! 다리! 다리! 만세! 자, 이건 너무 잘하셔가지고요. 이제 우리의 몸을 한번 벌려보겠습니다. 사실은 우리 몸 지금까지에 우리가 동그랗게 생긴 구멍이 있어요. 구멍이 몇 개일까요?
아홉 개!
그렇죠! 자, 모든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구멍을 다 벌려. 자, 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벌려! 그러면 다리까지. 벌려! 아! 벌려! 아! 벌려! 아! 미안해요. 벌려! 아! 벌려! 아! 벌려! 아! 다리를 왜 안 벌려요? 자, 다리도 같이 벌리셔야 돼요. 자, 운동하는 거예요. 자, 벌려! 아! 어, 왜 이렇게 느려요? 자, 벌려의 반대말이 뭘까요?
열.
어? 닫아 맞아요. 근데 조금 더 오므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얼굴을 더 찌그려야 돼. 음, 시작! 음. 소리가 이것밖에 안 나십니까? 시작! 음. 다리는 오므리셔야 돼요. 자, 확인하러 옵니다. 자. 자, 제가 이제 도끼 눈을 뜨고 볼 거예요. 자, 벌려! 아! 역시 세로의 인생의 이 피라미드에서 <laughs> 열심히 일하시면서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아요. 벌려 오므려 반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므려!
벌려!
아! 아! 자, 오므려! 아! 오므려! 아! 오므려! 아! 오므려! 아! 벌려! 자, 한 번만 더 하고 자, 이제 다시 한번 몸 움직여 볼게요. 왜 앞에 앉으셔가지고 자꾸 제가 눈이 오는 것 같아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므려! 아! 이분 때문에 다시 한번 벌려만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려! 아! 벌려! 아! 저기 총각님 이걸 아니에요. 벌려야 돼요. 내 아빠예요? 자, 저희 아들하고 비슷하게 생기셔가지고 자, 가보도록 하자. 벌려! 아! 벌려! 아! 벌려! 아! 자, 벌려할 때 눈도 부라려야 돼요. 이거는 어떻게 해요? 크게 벌렸다 다시 오므려야 돼요. 소리가 이것밖에 안 났습니까? 오므려! 오므려! 자, 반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므려! 아! 반대로. 자, 벌려! 오므려! 아! 오므려! 아! 벌려! 아, 잘하셨습니다. 자, 크게 한번 호흡하시고요. 아이고, 좋습니다. 다시 한번.
아이고 좋습니다. 아이고 좋다. 자, 요즘에 좀 유행하는 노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카우보이도 있고 로또가 있는데 우리 인생이 어, 체면 마음의 치유에서 사랑과 돈적인 그런 로또 말고도 내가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도 사람을 어떤 사람 만나는 거에 또 따라서 그것도 로또가 아닌가 싶어서 제가 로또라는 음악을 가져왔는데요. 아, 시작! 아, 시작! 아! 여기 노래에서 저도 이 노래에 계속 필이 꽂혀가지고 어저께 계속 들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물가도 오르고 기름값도 오르고 관리, 관리비도 오르는데 사장님이 월급을 안 올려주신대요. 그죠? 그래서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응, 응, 응. <laughs> 저는 약간의 좀 응, 응, 앙앙이 좀, 좀 좋아해서 많아요. 자, 하나, 둘, 셋, 넷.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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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나, 둘, 셋, 넷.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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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나, 둘, 셋, 넷. 바꿔, 바꿔. 하나, 둘, 셋, 넷.
왔다
갔다. 자, 노래 중에 계속 로또만 대봐라, 로또만 대봐라는 소리가 있어요. 그러면 돈하고 앞뒤 바꾸시고요. 여기서 아싸! 로또가 됐나봐요. 그럼 로또가 되면 기분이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아싸 해볼까요? 시작! 아싸! 춤춰요, 춤춰. 아, 아, 한 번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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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하나, 둘, 셋, 넷. 박수! 하나, 둘, 셋, 넷. 하! 박수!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셋, 넷. 하나, 둘, 셋. 하! 하! 자, 로또만 해봐라. 로또만 해봐라. 로또만 해봐라. 하! 해봐라. 로또만 해봐라. 빠! 박수! 아싸, 로또야. 아싸, 로또야. 아싸, 로또야. 하! 박수! 로또만 해봐라. 로또만 해봐라. 로또만 해봐라. 로또만 해봐라. 빠! 로또, 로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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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아, 아, 에, 아, 무릎,
요즘 들어 기름값이 미쳤구나. 어딜 가긴 못 난 무서워.
위로.
한번 오른 뒤 나는 안 떨어져. 덕구처럼 딱 붙어서 안 떨어져.
로또만 대봐라, 로또만 대봐라, 로또만 대봐라, 로또만 대봐라. 빵! 빵! 하나, 두 번. 야! 아싸, 로또야! 아싸, 로또야!
넌 글씨 굴러 들어온
아싸! 아싸, 로또야! 한 번 더! 아싸, 로또야!
넌 글씨 굴러 들어온
박수! 로또만 대봐라, 로또만 대봐라, 로또만 대봐라, 로또만 대봐라. 로또, 로또, 빵! 자, 십억 대실 갑니다. 십억! 셋, 넷, 아, 아, 자! 로또만 대봐라! 자, 세, 에, 하나, 세, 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다리 떨어요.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잔에. 한 잔 내가 쏜다. 자, 술 마시면 크 소리 나야 돼요? 더 나야 돼요?
더 나야 돼요.
한 소리 한 번에 술이 절로 들어가거든요. 자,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잘생겨서 그래요. 자, 마실게요. 자, 그 다음에 어깨. 하나, 둘, 셋, 넷. 쿵짝, 쿵짝짝. 오, 잘하시네요. 쿵짝, 쿵짝짝. 그 다음에 한 손 갔습니다. 쿵짝, 쿵짝짝. 쿵짝, 쿵짝짝. 쿵짝, 쿵짝짝. 어, 두 분이 너무 잘하세요. 여기 세 분이 이렇게 다, 아이고, 큰일 나셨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자, 한 잔으로 우리 마. 자, 술 한잔 하면 기분 좋죠? 잉크! 잉크! 하나, 둘, 셋, 넷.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하나, 둘, 셋, 넷. 하나, 다리!
달려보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내가 쏜다 한 잔에.
아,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쿵짝, 쿵짝짝, 쿵짝, 쿵짝짝, 둘.
화요일은
쿵짝, 쿵짝짝, 오, 어, 한 잔. 아, 잘하십니다. 셋. 자, 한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두 번. 하나, 다리. 내가 쏜다. 주먹, 가위, 보, 자, 가위, 가위, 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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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역살이 한잔 때리자.
자, 둘.
치킨에나 한잔 때리자.
자, 둘.
두부치 해물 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
셋.
밤새도록 한잔 어때요?
자, 한 잔 더 할게요.
한잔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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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에.
두 번. 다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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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한 번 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하나, 둘, 셋, 넷, 두 번. 하나, 둘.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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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자, 음악에 맞춰볼게요. 자, 네 시부터 여지껏 공부하시고 학습하시라고 고생하셨습니다. 빠바바바. 자, 자, 어이, 잘하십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옆으로. 흔들어요. 하나, 둘, 셋, 넷. 아이.
옆으로 갈게요.
하나님의 저구나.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한올 한올 다른 가슴 어디에 둘까.
쑥스러우십니까?
그리운 맘 사랑에 졌네.
하나, 둘, 셋, 넷, 아!
안타까운 내 님이여.
하나, 둘, 셋, 넷, 봐봐.
내 몸을 실어 둥실둥실 띄워본다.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하나, 둘, 셋, 넷, 빠!
헛물 같은 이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어우, 잘하시네요. 헉. 하나, 둘, 셋, 넷, 빠!
꿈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새벽 안개 이슬 되어 하나님의
흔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빵.
한올 한올 다른 가슴 어디에 둘까.
하, 옆으로.
그리운 사랑에 졌네.
어우, 잘하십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아하.
안타까운 내 님이여.
하나, 둘, 셋, 넷.
내 몸을 실어 둥실둥실 띄워본다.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하나, 둘, 셋, 넷.
헛물 같은 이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한 번 더 갈게요. 셋, 넷, 빵.
우리 님은 아시려나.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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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